윤동주 시인의 일대기를 그린 동주라는 영화가 몇 년 전에 상영된 적이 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죽음을 앞둔 윤동주 시인에게 일본 순사가 어떤 서류를 내밀면서 거기에 서명을 하라고 강요를 하자 그것을 거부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시대에 태어나 시인으로 살고자 했던 나 자신이 부끄럽다. 그런 말을 합니다. 독립투사가 되어서 독립운동이라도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앉아서 시를, 시를 쓰는 시인으로서 살고 있는 자신이 한없이 부끄럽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실제로 윤동주 시인의 시를 보면 일제강점기 그 어려운 시기에 자신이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으려고 무척 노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윤동주 시인의 대표적인 시인 서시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서시 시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일제강점기가 시대적인 암흑기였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영적인 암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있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룩해야 될 신자들이 세상에서 불신자들에게 덕을 세우지 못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과 그리고 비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암흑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신자로서 부끄러운 모습은 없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이 없는가?
우리가 신자로서 세상에서 불신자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은 없는가? 또 부모로서 우리가 자녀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은 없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적인 암흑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영적인 부흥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부흥돼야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영적으로 부흥돼야 세상에 살면서도 불신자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영적으로 부흥돼야 우리 가정이 더 행복해질 수 있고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영적인 암흑기였을 때에 요시야 왕을 통해서 영적인 부흥이 일어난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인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로 우리가 영적으로 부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부끄러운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 왕은 이스라엘의 역대 왕 중에서 가장 영적인 부흥 운동을 주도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영적인 부흥 운동이 사실은 우연한 기회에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요시야 왕이 왕위에 오른 지 십팔 년이 되던 그 해에 서기관 사반을 성전에 보내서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무엇을 발견하게 되는가 하면 오늘 읽은 팔 절 보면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무엇을 발견했다 그랬습니까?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율법책은 모세 오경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견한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그러자 왕이 서기관 사반에게 그 율법책을 읽게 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이 이 율법책의 내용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하면 십일 절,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그의 옷을 찢었다는 것입니다. 옷을 찢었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요시야 왕의 영적인 부흥운동의 시작이 자신의 죄를 부끄럽게 여기며 회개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백이십 년 전에 일어났던 우리나라의 평양대 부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부끄러운 죄를 회개하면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당시에 중국과 우리나라를 오가며 선교했던 요나단 고푸스라는 선교사가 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당시 새해 신년을 맞이하여 부흥회 기간 중에 평양 장대현 교회 길선주 장로님이 갑자기 회중 앞으로 나오더니 깜짝 놀랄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는 친한 친구가 세상을 떠나면서 가족을 위해 써달라고 큰 돈을 맡겼는데 그 돈의 일부를 자기가 가졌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성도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자신의 부끄러움을 고백한 이 길선주 장로님은 자신이 아간과 같은 나쁜 놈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그 돈을 꼭 갚겠다고 성도들 앞에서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예기치 못한 장로님의 공개 회개가 끝나자 이번에는 다른 성도가 나와서 또 자신의 부끄러운 죄를, 죄를 고백을 합니다. 주인의 돈을 가로채고 부정한 일을 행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그 주인이 그 하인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일이 그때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구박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미워했던 그 일을 고백하고 회개했던 일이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이 자신의 부끄러운 죄를 통회하고 회개하는 가운데에 일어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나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그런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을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은 자신의 벌거벗은 부끄러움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의 부끄러운 것을 깨닫고 회개하면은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권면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부흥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의 죄를 부끄럽게 여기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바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부끄러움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코로나 핑계대고 신앙생활을 어렵게 했습니까? 불신앙적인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런 부끄러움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자로서 불신자들에게 덕을 세우지 못하고 빛과 소금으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부끄러운 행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신자이면서도 이기적인 마음을 갖고 살고 거짓말을 하고 내 자신만 알면서 살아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부끄럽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것을 부끄럽게 여겨야 합니다. 신앙의 부모로서 하나님께 주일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도 제대로 하지 않고 집에서 성경도 제대로 읽지 않는 이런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가 하는 것을, 부끄러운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달을 때에 그 마음속에 영적인 부흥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변화를 넘어 부흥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부끄러운 존재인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부끄러움을 깨닫고 다시금 영적인 부흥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영적으로 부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탓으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탓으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시야 왕의 기이한 모습을 하나 더 보게 됩니다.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발견한 후에 자신의 옷을 찢으며 부끄러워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은 요시야 왕의 죄는 아니었습니다. 누구의 죄인가? 십삼 절 다시 보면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그랬습니다. 요시야 왕은 이 일이 자기 조상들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였던 므낫세 왕은 아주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그의 아버지가 지은 죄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은 이 죄를 조상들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자신의 탓으로 여기고 옷을 찢으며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 요시야 왕의 이 마음을 보시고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영적인 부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이 죄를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회개하는 가운데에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clears throat> 삼십칠 절 말씀 보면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유대인들이 베드로가 전한 설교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사도들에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자신의 탓으로 돌린 겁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저기 성령의 선물이 뭐겠습니까? 바로 부흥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가슴을 치며 자신의 탓으로 돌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의 선물을 부어주셔서 크게 부흥하게 되었고, 그 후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삼천 명, 오천 명으로 기하급수학적으로 큰 부흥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부흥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탓으로 돌리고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부산대학 앞에 저녁 무렵에 가보면 중고등학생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여학생들이 중학생, 고등학생 아주 나이가 얼마 안 되는 그 어린 여학생들의 얼굴을 보면은 화장을 진하게 해서 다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여학생들의 그 교복 치마가 얼마나 짧은지요. 눈을 어디다가 둬야 될지 모를 정도로 그 여학생들이 치마를 짤막하게 해서 걸어 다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어린 중고등학생 남녀 학생들이 서로 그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도 서로 안고 달라붙는 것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어째서 우리 청소년들의 가치관이 이렇게 되었는가? 어릴 때부터 티비나 인터넷을 통해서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장면을 많이 보면서 자랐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잘못된 겁니다. 우리 어른들이 그동안 얼마나 잘못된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어린 아이들이 그걸 그대로 따라하겠습니까? 우리 어른들이 우리 자녀들을 올바로 인도하지 못한 우리 어른들의 탓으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 가정을 봅시다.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하지 않고 있을 때에 남편은 아내를 탓합니다. 당신은 집에 있으면서 아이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기에 아이가 교회도 안 나가고 저렇게 신앙생활을 안 하도록 어떻게 내버려 뒀냐고 막 아내 탓을 돌립니다. 그러면 아내는 남편을 탓합니다. 아니, 당신이 우리 집의 가장으로서 가장된 당신이 신앙교육을 잘 시켜야지 왜 내보고 그러느냐고 막 따집니다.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 탓을 돌립니다. 여러분, 이런 가정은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죄성을 가진 우리들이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기를 쉽게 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요시야 왕처럼 모든 것을 우리 자신의 탓으로 돌려야 합니다. 주님, 내 탓입니다. 우리 탓입니다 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할 때에 거기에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가 삼 년째 장기적으로 온 세계와 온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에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기보다 우리 탓으로 여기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코로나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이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한 탓으로 여기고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교회를 비난할 때에 우리는 그들을 비난하기보다는 우리가 그동안 경건하지 살지 못한 우리의 탓으로 여기고, 우리가 그들 앞에 덕을 세우지 못한 우리의 탓으로 여기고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아내 탓이 아니라, 남편 탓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 탓이 아니라 내 탓이라고 여기고, 내가 자녀들 교육을 잘못 시킨 탓이고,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잘하지 못한 탓으로 여길 때에 거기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 탓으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가끔 주일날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가끔 이렇게 일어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주일날 예배 드리고 계단 내려가다가 발을 헛더져서 넘어져서 이렇게 발을 상하게 되는 그런 경우, 또 주일날 차를 몰고 주차를 하는데 우리 교회 앞에 주차장이 얼마나 좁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끔 기스가 나기도 하고 좀 접촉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는 예전에 우리가 주일날 식당에서 밥 먹을 때에 그 뜨거운 국을 퍼거나 뜨거운 국을 나르다가 데이는 경우가 또 가끔 있습니다. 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참 저는 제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담임 목사가 주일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데 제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집사님들은 그게 왜 목사님 탓입니까? 제가 잘못해가지고 넘어진 건데 하고 이야기하겠지만은, 그러나 더 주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고 주일날 평안과 안전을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해야 될 책임이 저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이것이 내 탓이라고 여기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다시금 영적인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영적으로 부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자신의 부끄러움을 깨닫고 그리고 자신의 탓으로 여긴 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가? 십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물으라. 요시야 왕은 자신의 부끄러움을 깨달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율법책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조상들의 죄와 우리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죄의 형벌을 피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 물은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유다 땅의 모든 우상들과 그리고 산당들을 다 제하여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제사를 드리라는 음성을 들려주게 됩니다. 그러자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유다 땅에 있는 모든 우상과 산당을 다 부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신 겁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clears throat> 죄를 짓거나 혹은 자신이 잘못했을 때에 그 죄책감 때문에 심하게 괴로워하거나 혹은 열등감을 느끼고 혹은 좌절감을 느끼곤 합니다.
더 나아가 어떤 사람들은 이걸 자신의 탓으로 여기지 않고 다른 사람의 탓으로 여기고 거기에 대한 피의식을 가지고 살면서 막 다른 사람들에게 분노를 냅니다. 그리고 아무 잘못 없는 사람에게 막 폭행을 하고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성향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찔림이 될 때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라는 주님의 사인입니다. 내 마음에 찔림이 될 때에, 내 마음이 부끄럽고 내 마음에 죄책감이 들 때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왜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의 부끄러움을 대신 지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죄를 지어 부끄러움을 당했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우리의 부끄러움을 대신 십자가에서 달리시면서 대신 부끄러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부끄러운 죄를 우리 예수님이 대신 그 부끄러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골고다 언덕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에 피를 흘리시면서 옷 벗김을 당한 채 그 매달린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끄러움을 대신 짊어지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를 대신해서 부끄러운 자리에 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우리의 부끄러움을 감추어 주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 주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감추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부흥을 바라보려면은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 바라볼 때에 우리의 심령 속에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영적인 부흥이 필요한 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깨달아야 하고, 또 이것이 내 탓으로 여기고 더 나아가 우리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럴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회복을 넘어 부흥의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